자, 이십사 과에서 우리가 어, 중요한 칼 의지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일 인칭 의지형, 이 인칭 의지형, 삼 인칭 의지형, 그리고 일 인칭 의지형은 청유형, 이 인칭 의지형은 명령형, 그리고 삼 인칭 의지형은 지시형. 굉장히 중요한 어, 개념을 배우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교재 백육십칠 쪽, 백육십팔 쪽에 있는 종합연습과 어, 히브리어 성경 읽기 음, 같이 문제 풀어보시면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שמע את דברי הנביא הישרים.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שמע את ישראל. 네, 제가 지금 쉐마 나오니까 자동적으로 신명기 육 장 사 절이 나와. שמע ישראל이 나와서 다시요. 시작. שמע את דברי הנביא הישרים. 자, 쉐마, 샤마의 명령형이 되겠죠. 네, 명령형, 이 칼 명령형 이 인칭 남성 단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슈마에서 요드가 빠진 형태예요. 이게 이제 이 인칭 의지형이 명령입니다. 쉐마, 들으라. 그래서 제가 아까 왜 헷갈렸냐면, 여러분 쉐마 학당도 있고 막 쉐마 쉐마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게 이겁니다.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니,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떻게 시작하냐면 שמע ישראל, 이렇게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쉐마, 들어라. 뭐를 들어라? דברי הנביא, 그 예언자의 말씀을 들어라. 근데 그 말씀은 어떤 말씀? ישרים, 올곧은 말씀을 들어라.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번 읽어봅시다. 시작. אל נרא ללכת את אל בית אדוני היום כי מלך כל הארץ הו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אל נראה ללכת אל בית אדוני היום כי מלך כל הארץ הוא. 자, 동사 부분을 봅시다. נראה부터 봅시다. 야레의 동사가 보이시죠? 앞에 눈이 붙었기 때문에 일 인칭 공성 복수, 미완료 일 인칭 공성 복수인데 뒤에 아, 아가 붙어서 청유형이 된 겁니다. 청유형을 부정할 때는 앞에 아를 붙인다는 거죠. 알니라 그러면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그런 뜻이죠. 라 레케, 여기도 동사가 있죠.
할라크 동사는 페눈 동사와 같은 변화를 합니다. 페눈 동사의 부정사 연계형은 두 가지가 있죠. 느폴 형태가 있고 게슈에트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페눈 동사는 느폴처럼 다시금 눈이 튀어나와서 부정사 연계형을 만드는 게 있는가 하면 아예 뭐 기왕에 없어진 거 뒤에 타브를 붙인다. 그래서 게슈에트 형태가 있는데 할라크가 페눈 동사와 아니죠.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할라크는 페요드 바브 동사죠. 아, 이거 참. 페요드 바브 동사는 무조건 쉐베트 형태죠. 예. 없던 걸로 합시다. <laughs> 할라크는 페눈이 아니고 페요드 바브 동사이기 때문에 레케트가 되는 게 맞습니다. 아까 페눈 동사에 부정사 연계형을 붙이는 건 따로 예시고, 이거는 페눈 동사의 부정사 연계형이 어, 느폴 형태가 있고 게슈에트 형태가 있는데, 게슈에트 형태와 더불어 여러분 어, 페이어드 바브 동사도 어, 부정사 연계형을 만들 때는 쉐베트 형태, 야샤브가 쉐베트 형태가 되죠. 그래서 지금 제가 라카크하고 할라크하고 헷갈렸던 거예요. 라카크 같은 경우에도 저, 좀 저, 뭐라 그러죠? 구차하지만 변명을 좀 하겠습니다. 페눈 동사의 어, 페눈 동사의 부정사 연계형은 어, 나팔이처럼 느폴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가시처럼 게쉐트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 뭐였죠? 페 바브 동사 같은 경우에는 야샤브처럼 야샤브가 페, 어, 페이어드 바브 동사잖아요. 야샤브는 쉐베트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할라크 같은 경우에는 페요드 바브 동사입니다. 페요드 바브 동사이기 때문에 그 부정사 연계형이 레케트가 되는 거죠. 라카크 같은 경우에 라카크가 지가 여기 라메드가 있지만 페눈 동사처럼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눈 동사 가운데 이 게쉐트 형태로 어, 부정사 연계형을 만듭니다. 그래서 자본 카콥 헤타브가 되는데 원래 쉐바 쉐바 이게 뭐죠? 세골 세골을 붙여야 되는데 이 헤트 때문에 카하트가 됩니다.
후음은 아 모음을 줘가지고 카카트가 됩니다. 그래서 할라크의, 할라크의 부정사 연계형은 레케트고, 그 다음에 라카흐의 부정사 연계형은 카카트다. 네. 그렇게 하시면 이제 앞에서 했던 잠깐의 실수가 다 보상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할라크의 부정사 <laughs> 연계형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동사가 없죠. 그래서 두 개가 있습니다. 문장 구조를 보시면 어, 동사 어, 이걸 뭐라 그러죠? 음, 청유형의 부정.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무엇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어디로? בית אדוני. 야훼의 집에. 언제? 오늘. 왜냐하면 מלך כל הארץ 영계사슬이죠. 영계사슬. 온 땅의 왕이시다. 누가요? 그분께서. 우리는 오늘 야훼의 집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분은 온 땅의 왕이시기 때문에. היום 이게 이제 오늘이라는 뜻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삼 번 읽어봅시다. 시작. האנשים דבקות לברית אשר כרתו כרתו אמותיהן עמן. 다시 시작. האנשים דבקות לברית אשר כרתו אמותיהן עמן. 자, 동사부터 봅시다. 동사 어디 있습니까? דבקות. 오가 있으니까 분사입니다. דבק 뭐죠? 들러붙다. 딱 달라붙다. 어, 떨어지지 않다. דבק의 칼 능동분사 여성 복수 절대형이 되는 거죠. 그 다음 כרתו, כרת ברית죠. כרתו. 삼 인칭 남성 복수죠. 아, 공성 복수죠. 공성 복수. 완료니까 공성 복수입니다. 자, 그럼 동사가 주문장에 하나, 부문장에 공성 복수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어, 주어가 그 여자들이 주어가 되죠. נשים. 그 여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떨어지지 않고 있다. 떠나지 않고 있다. 들러붙어 있다. 어디에? 그 언약에. 예, 정관사 보이시죠? 그 언약에, 언약을 향해서 이렇게 들러붙어 있는 겁니다. 그 언약이 어떤 언약이냐면 כרתו, כרת ברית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כרת ברית. 어, 맺었다. 누가요? אמותיהן. 그 여자들의 어머니들이 עמן, 그 여자들과 맺은. 이해, 이해가 되세요? 네. 그 여자들의 어머니들이 그 여자들과 맺은 언약에 그 여자들이 어, 뭐 어떻게 해야 되죠? 붙어 따르고 있다. 아우, 번역 잘했네. 붙어 따르고 있다. <laughs> 들러붙어 있다. 이게 참 번역하기가 애매한데. 사 번.
자, 읽어봅시다. 시작. יברח הנער המוצא את הספר מאויביו החזקים. 다시요. 읽어봅시다. 네, 잠깐만요. 예. 자, יברח הנער המוצא את הספר מאויביו החזקים. 자, 어, 동사부터 봅시다. 동사. יברח. 이건 쉽죠? 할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ברח 뭡니까? ברח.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외울 수 있을까요? 도망치단데. 그냥 외워야죠. 뭐. ברח, ברח. 고신대에 가서 물어보시던가. ברח, 도망치다. 음, 그가 도망칠 것이다. 그 다음에 מוצא, 이거 아주 전형적인 분사형이죠. 오에 마차. 마차를 발견하다. 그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동사는 두 개가 있고, 어, 문장 구조를 봅시다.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죠. 주어를 분사가 한정해주고 있습니다. 한정적 분사죠. 발견한 소년이 되겠죠. 뭘 발견해요? 그 책을 발견한 소년이 도망칠 것이다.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동사에 수식하는 부사구가 그 뒤에 있는 거죠. 어디에서요? 그의, 이 소년의 אויביו, 그러니까 복수형의 어, 인칭 대명사가 붙은 거죠. 그의, 그의 원수들에게서 민 보이시죠? 민. 민이 정관사가 없는 명사와 쓸 때는 비분리 전치사로 쓰이고 눈이 없어지면서 경강점이 찍히는데 후음이기 때문에 경강점이 안 찍히고 히렉이 세대로 오상장음화가 됐습니다. 이건 뭐 계속 똑같은 대사라 어디 녹음해 놓으면 될 거예요. 자, 그의 어, 원수들에게서 도망칠 것이다. 원수들이 어떤 원수들? 힘센 강한 원수들에게서 도망을 칠 것이다. 칠 것이다. 그렇게 됩니다. 오 번 읽어봅시다. 시작. דעו כי לא תשבו על האדמה לעולם כי עברתם את מצוות אדוני וחוקיו. 다시 읽읍시다. 시작. דעו כי לא תשבו על האדמה לעולם כי עברתם את מצוות אדוני וחוקיו. 자, 동사가 여러분 눈에도 몇 개가 보이시죠? דעו, 야다의 페요드 바브 동사는 페눈 동사는 명령을 만들 때 눈이 다시 튀어나오죠. 그죠?
네.
그런데 페요드 바브 동사는 기왕에 없어진 거 빼버리자. 그래서 야다의, 야다가 예, 예다 이런 식으로 페요드 바브 동사잖아요. 그래서 빠집니다. 그리고 어, 이인칭 남성 복수 명령 דעו 되는 거죠. 그 다음에 תשבו. 자, 쓰레기 때문에 이거 페요드 바브 동사죠. ישב 이인칭 남성 복수 תו, וו 이렇게 때문에 미완료 칼 미완료 이인칭 남성 복수 ישב 너희들이 앉을 것이다. 로가 있으니까 어, 거주하지 못할 것이다. 그 다음에 동사가 עברתם. 이건 템이 붙었으니까 칼 완료 이인칭 남성 복수 עבר 건너다 가로지르다 거스르다. 주문장의 동사 하나, 구문장 일의 동사 하나, 구문장 이의 동사 하나 이렇게 있었죠. 자, 문장 구조를 봅시다. 동사 서술어가 דעו 알아라, 알거라. 뭐를 알아요? כי לא תשבו 너희가 앉지 못할 것임을 알아라. 어디에? על האדמה 그 땅 위에 거주하지 못할 것임을 알아라. לעולם 영원히 그 땅에 거주하지 못할 것임을 알아라. 왜냐? 자, 같은 키지만 하나는 목적절을 이끌고 있고 하나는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עברתם 너희가 어겼기 때문이다. 뭐를요? את מצוות אדוני 아도나이 야훼의 명령 규례와 그분의 חוקיו, חוקים이래요. 훅, 혹, 그죠? 혹, 이, 저, 뭐죠? 규령, 규례, 규례, 명령과 규례와 법도 할 때 그, 거기에서 쓰이는 단어입니다. 너희는, 너희들이 그 땅에, 그 땅에 영원토록 살지 못할 것을 알아라. 왜냐하면 너희는 야훼의 מצוות, 명령들과 그분의 규례들을 거슬렀기, 어겼기 때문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육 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יכולנו ללכוד את הגיבורים הגדולים אשר שפכו את דם בנינו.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יכולנו ללכוד את הגיבורים הגדולים אשר שפכו את דם בנינו. יכול 아시죠? 뭐뭐 할 수 있다. יכול에 누가 붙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다. 상태동사죠. 그래서 칼 완료 일 인칭 공성 복수. יכול 뭘 할 수 있어요? 부정사 연계죠. לקד.
점령하다, 뭐 사로잡다 그런 뜻이죠. 라칼 부정사형, 칼 부정사 연계형이고, 그 다음에 아쉘 샤프 우, 아타트티 우템 이거 우죠. 그래서 샤파 쏟다, 흘리다. 그래서 칼 완료 삼 인칭 공성 복수. 주문장이 두 개, 부문장이 하나 그렇게 있었습니다. 자, 문장 구조를 봅시다. 동사서술어 우리가 할 수 있다. 뭐요? 점령할 수 있다. 사로잡을 수 있다. 뭐를? 그 용사들을 기뽀, 그죠? 용사, 기뽀림, 용사들, 어떤 게돌림, 그 큰 용사들을 우리가 사로잡을 수 있다. 어떤 용사들요? 샤프, 흘린, 뭐를 흘려요? 남 바네누, 우리 아들들의 피를 흘린 그 큰 용사들을 어, 우리가 사로잡을 수 있다. 그런 뜻이죠. 칠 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אין הצבא עובר לעזוב לעזוב את מלחמת הקודש. 다시요. אין הצבא עובר לעזוב את מלחמת הקודש. 네, 저 우리가 어, 일단은 동사를 봐야죠. 오베, 오엔가 분사입니다. 아바, 아바, 뭐뭐 기꺼이 뭐뭐 하다 하고 싶다. 분사, 어, 칼, 능동분사, 어, 남성 단수 절대요. 그 다음에 아조브는 아자브, 저버리다의 부정사 연계형, 르와 같이 쓰여 있으니까 부정사 연계형이죠. 그래서 동사 형태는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서술용법인데 앞에 서술용법으로 쓰인 분사를 부정할 때는 앞에 엔을 붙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뭐 기꺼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누가? 하사바, 그 군대가 뭐뭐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뭘요? 저버리고 싶어 하지 않는다. 뭐를? מלחמת הקודש, 연계형이죠. קודש 명사니까 그 거룩한 전투를 떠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이해가 되십니까? 예. 저버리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 거기에서 떠나고 손 떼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팔 번 읽읍시다. 시작. נשלחה את עבדי המלך אל העיר ויבנו בית לא שם. 자, 우리가 마지막에 의지형 동사 마지막에 배웠던 간접 의지형 이야기 나온 겁니다. 동사를 한번 보십시다. נשלחה 그러면 שלח의 앞에 눈 붙고 뒤에 헤가 붙었으니까 일 인칭 복수 청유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יבנו 형태는 그죠. 라메드 해동사 바나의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지만 앞에 어, 의지형, 청유형이 쓰였기 때문에 이건 지시형이다. 이렇게 저 어, 뭐죠? 문맹님이 <laughs> 이게 지시형인지 어, 미완료형인지를 어, 결정해 주는 것은 문맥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그런 뜻입니다. 자, 니슐르카, 니슐르카 뭡니까? 우리가 보내겠다. 그 왕의 종들을 우리가 보내겠다. 어디로? 엘하이르, 그 성읍으로 보내겠다. 그러면 그들이 뭘 한다고요? 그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집을 한 채 거기다 지을 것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어, 히브리어 성경 읽기 일 번 시편 육십이 편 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비트후 보 בכל עת 십구 לפניו לבבכם. 다시요. 시작. 비트후 보 בכל עת 십구 לפניו לבבכם. 자, 동사를 봅시다. 비트후와 십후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어, 우가 붙어있고 앞에 히렉 쉐바하기 때문에 남성 복수 명령형이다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어, 크톨, 키틀리, 키틀루, 크톨나 요 형태를 여러분이 명령형 변화 형태를 좀 어, 외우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비트후 그러면 바탁 의지하다, 의지하되 남성 복수, 이인칭 남성 복수 명령형. 여러분은 의지하십시오. 보, 그를 의지하십시오. 그가 누굴까요? 하나님이겠죠. 아, 자, 이제 두 가지 명령이 있다. 그를 의지하십시오. בכל עת. et가 뭘까요? et. 시간.
시간.
בכל עת.
모든 시간.
예, 하여튼 뭐, 지금 부정사기네. 각각의 시간이 되는 거죠. 각각의 시간. 근데 하여튼 뭐, 하여튼, 내내, 내내. 각각의 시간. 원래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콜 에트니까 각각의 시간이죠. 시간, 그러니까 매 시간, 매 순간, 매 순간. 어, 그렇죠. 네, 매 순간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샤팍, 쏟으십시오. 르파나, 그분에게, 그분 앞에 뭐를 쏟아요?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 놓으십시오.
언제든지 매 순간이 훨씬 낫지 않으세요? 매 순간 그, 그분께 의지하고 그, 그대들의 마음을 쏟아 놓으시오. 그런 뜻입니다. 어, 딱 길다, 그죠? 읽어봅시다. <laughs> 시작. ועתה ישראל שמע אל החוקים ואל המשפטים למען תחיו. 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ועתה ישראל שמע אל החוקים ואל המשפטים.